특수목적 법인 안에 주주로서 지역민들을 뭐 직접 참여시키거나 아니면 뭐 채권 형태로 해서 간접 참여를 시키는, 그게 이제 어 예전에 우리 도에서 지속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뭐 도민발전소 컨셉이고, 그다음에 여, 여기 나와 있는 이제 기본소득 보장의 영농형 태양광 시범사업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 그 도에서 이렇게 추진하는 큰 그림인데요. 발전사에서 주민 참여형으로 그리는 그림하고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어 일단은 영농형 태양광이 가능할 수 있도록 스타트를 시키는 것은 농지법이고, 그걸 그 다음에 이거를 현실화시키는 것들은 이제 개통이 따라줘야 되는 문제인데, 그 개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이런 계획 입지로 해서 규모에서 넣는 방법이고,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현-, 현재 가장 그 타당한 방법은 아까 말씀하셨던 그 염해농지라는 거죠. 현재는. 그게 이제 가장 어, <clears throat> 현실성 있는 그 마스터 플랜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제 뭐 이, 삼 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이제 그런, 예, 단계라고 보여집니다.